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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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아이스 커피.
일단 본전 빼고 다 때리나. 본전 빼고 다 때리나.
할 줄 몰라요, 호동이. 아니, 이거랑 이거 나오면 일단은 이제 살아나고 이거랑 이거 나오면 오늘은 안 되는 날이야. 자, 오케이.
이부장하게 다섯 개만 깔아놔. 됐어. Let's go. 이것이 연속 두 번 나오진 안 하겠지. 설마. 됐어. 일단 본전 해놨어.
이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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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누가 들어오신 거예요? 자, 뻘뚱이만 나오면 된다. 다른 건 다 필요 없다. 빨간 거.
아, 이거 또 왔어. 아.
피칠갑 한번 해라.
我开始你上来就扔钱。
어, 제로 간다. 야, 어디까지 가노?
빨간색 십육.
십육 번 됐어. 아우, 씨. 어, 그렇지. 다시 칠십 개 됐어. 내가 뻘뚱이만 가, 가라 했지? 여긴 누가 간 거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기는.
나, 나.
채널 다 날라가고 나니까 이제 아무도 안 오시네. 그래. 참 소심하다 소심해. 여섯 개 깠어. 참 소심해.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엉덩이로 까면 돼.
눈 할게, 눈 할게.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내 의자 그만 나와.
나래비로.
어, 맛있게 먹고 와.
나래비로 하루 꽉 세워놨어요.
또 만났네.
체크는 하나도 안 올라오네. 혼자 하지 뭐. 자, 이제, 어? 야, 십육 번이 왜 또 나온 거요?
그거밖에 안 줘?
네, 두 개 먹었어. 십육 번이 연속 두 번 나온 건가? 아닌데?
어, 어 맞아. 십육 분, 지금 십육 분 나도.
아니, 이 번 먹고 십육 번인데 십육 번 한 번밖에 안 나온대. 저 껌둥이 감대. 얘, 얘네들, 어? 그거 났네. 에, 에러 났네. 뭔데? 니 뭔데?
자, 빠나.
니, 니, 니도 한번 할래?
어, 막내야.
이거
일단 제로, 제로에다 영. 여기다가. 난 모르겠어. 아니, 빨간 거 같아. 빨간 거, 나는.
어, 픽이 갈리네, 그러면. 좋았어. 싸우자! 이기자!
나 빨간 거 같아.
생각했던 내가 어리석었어. 그게 그게 힘들 줄은 난 정말로 몰랐던 걸 이제야 늦게나마 난 깨달았던 거야. 이 모든 게 너에게 변명으로 들리겠지. 하지만 내 사랑은 오직 하나 너뿐이었다는 걸.
나는 껌둥이.
그래 이거 하나만은 알아줬으면 해. 나만큼 너를 사랑해줄 사람 없다는 걸. 이 모든 게 너에게 변명으로 들리겠지. 하지만 내 사랑은 오직 하나 너뿐이었다는 걸.
야, 이 노래 참 오랜만에 듣는데, 글러비 샌들.
그래 이거 하나만은 알아줬으면 해. 나만큼 너를 사랑해줄 사람 없다는 걸.
이태일 러브인가? 더
야, 여기다가 하나, 여기다가 하나 올려.
껌둥아! 오, 체크도 하나도 없고.
자, 오케이. 짠.
Let's go다. 어.
그러니까. 자, 여기는, 자, 선천지 카지노, 백팔 선천지 카지노예요.
땡기라, 임마. 이 아저씨도 웬만하면 좀 칩으로 좀 해갖고 했으면 좋겠구만. 삼백 번 있는 거 다, 다, 다 때리네. 위쪽에다가. 저 일 번 다이 나오면 막 박살이네.
야, 내 배 좀 어떻게 좀 해주자, 준이가 배. 아.
후회하게 될 낀데.
뭐래.
위쪽으로 나올 낀데, 검은 거.
아니, 빨간 거 같아.
빨간 거 이십칠. 염병한다, 이 씨부를. 망했어.
이거, 이거 먹었다. 야, 사이드, 사이드. 잘 봐봐, 사이드. 지금 두 개 사이드 있다, 우리.
네.
이제는 사이드 다 가져간단 말이야. 자, 이제 살아날 수 있어. 우리 드디어, 이제 드디어 살아난다. 파이팅!
파이팅!
자, 말도사 파이팅!
야, 이 새끼 여기다 삼백 불 올리다가 뺀, 뺐거든.
그거 왜 빼냐고.
그래?
제가 빼는 바람에 저, 저, 저쪽에 안 넣었잖아. 일로 나와붙잖아.
아, 그러니까.
그냥 올려놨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바보야, 바보. 아이씨, 서른네 개 먹는 거요?
이건 이거부터 갖고, 야, 이거부터.
아유, 그래도 씨, 보험이라도 그래도 반이라도 들어와서 다행이다.
아, 방송 바꿨네 이걸로? 큰일 났네. 집 색깔도 큰일 났네. 주황색이네.
야, 잘 계산해. 우리 이거 세 개 가서 세 개 양 사이드 이거.
자, 요거 백오 개.
잘 계산해라.
에? 열일곱 개. 백오 개, 열일곱 개. 백이십, 백이십이. 그 다음에 이거 여덟 배.
어.
백삼십 개. 예, 백삼십 개. 계산해봐.
야, 따나, 짱깨는 저기, 저기, 손님한테 일 점 팔 퍼센트 줘. 아, 놀리?
어,
손님한테? 아니요, 오천 주겠대. 어, 내 손님.
정도가 아니라 정확하게 계산해.
일 점 팔 불 맞아.
어, 이, 야, 이게 다, 이 하나에 콩이 다 들어오는 건데.
크란 것 같아, 크란 것 같아. 전화 온 것 같아. 나 게임할 건데, 저기 뭐 비행기표 해달라 그랬대.
백삼십 개요.
근데 큰, 큰 손, 작은 손인 줄 알고 빡짝빡짝거리다가 같이 가는 거 보니까 랄랄랄랄랄.
어, 정확하게 계산해. 백삼십 개.
그 누나 죽어도
어, 맞아. 정확해. 어, 오늘 또 소돌이 하네, 또.
됐어, 이제 아도 쳐, 다시.
또. 다 때려. 승부야, 이번에.
이거 때려.
哎，他说你在这里来了，我不我不打呀，
能做啊，啊不打也也能做啊。
耽误你发财了。
谁来的？
我要上去了，我要上去打麻将去了。
啊？在哪个房间啊？
呃，六幺六啊，麻将他们
啊，肯定啊。
不赢钱，就是打个玩，基本上好玩。
肯定要看看一下，没没没看过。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줄였어. 빨간 거 줄여, 빨간 거. 막내야! 야, 이거 맡아봐. 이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가운데다가. 니 좋아하는 가운데, 가운데 하면 나을 것 같아, 이번에. 막내 파이팅.
파이팅!
원하는 대로.
가자!
아직 출발 안 했어.
가버려!
아니, 빨간 거에다가 안 깔았네, 가운데다가. 자, 오케이, 출발! 지금 빨간 거 세 개예요, 세 개. 세 개 끊기긴 했는데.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채팅창 좀 쳐주세요. 자, 여기는 시아누크비 선천지 카지노에서 지금, 지금, 지금.
됐어! 검둥이로 가!
빨강이로 가!
검둥이로 가!
빨강이로 가! 빨강이로 가! 뭐야, 빨갱이로 가! 빨, 아씨!
검둥이야! 십일 번이야. 이 씨부럴. 망했어.
이거 먹었다.
갔어요, 갔어요.
아,
갔어요.
야, 여, 여기다 이빨 깔았는데.
아니, 누나 잠깐만 봐야 돼요.
나도 망했어.
많이 갔어? 세 개 간 거 같아.
야, 없어. 나 세 개 갔어. 자, 다 쓸어가네. 아, 이런 예언대.
야, 제 사이드!
네 개 갔네. 네 개 갔네.
다 우리 거야.
아, 맞아.
내가 가운데 때 이빨 깔았어. 야, 야, 이, 언니 이거부터 줘, 이거부터.
잘했죠?
어, 자, 잘했어. 네가 한 중에 최고 잘했어.
빨간 거 줄이라며. 빨간 거 줄이라며.
밀어, 밀어, 밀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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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백사십에 계산해봐라. 백오십육 개.
Trip dot com. Book flights, hotels.
Get it today.
역시 룰렛은 깔아야지 먹나 봐. 자, 놀자다! 놀자다! 놀자 형님 아는 척 안 하냐?
안녕하세요, 노정님.
드디어, 드디어 우리 놀자 왔네.
반갑습니다, 수수다이.
수수다! 야, 수수다, 음, 야, 너.
형님 아까 인사했어요, 저는.
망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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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여기 완전 난장판이에요. 시장통이에요, 시장통.
야, 칠 초.
잠깐만, 어우 무거워. 어우 무거워.
백오십육 개 맞나? 셀러 맞나니?
잘 세어봤어?
맞습니다. 백오십육 개 맞아요.
야, 제, 제대로 해, 너는.
여보세요. 맞아요, 백오십.
어.
누나 어디로 갈까요? 레드, 블랙.
니, 니, 니 꼴리는 대로 가. 또 칠 초? 아.
빨리 깔아.
영에 오른바가지고.
여기 오리 맞지 마.
망했어요. 아니, 색깔 하나도 없어요.
빨강에다가 해야 돼, 이번에는.
빨강이요?
무조건 빨강이 나와야 돼.
아유, 홀덤이나 해러 가야 되겠다. 색, 색깔이 마음, 마음에 안 들었어. 처음부터. 이상해. 빨간색도 아니고 조금 굼뜬 색깔이야, 그게. 야광색.
그렇지.
차불러 가야 되겠다. 어서오세요. 인사 좀 해주시지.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기는 시아노쿠비, 자, 선천지 카지노에서 자, 룰렛 방송 중입니다. 야, 팍팍 깔아, 팍팍 남자답게.
네.
야, 보험 다 들어야 되니까 이, 이거 한 번 더 깔아.
나, 남자답게 깔으라 했는데 하나씩 깔고 있어.
아니, 그건 레드 말고 검은색을 깐 거예요.
야, 이거 뭐 칩을 소돌이 하고 있네. 칩 소돌이 했네요, 아주. 나 노품 안 뜨면은 거지 됩니다, 여러분들. 노품 안 뜨면 거지 돼요.
위에다 좀 더 깔아, 위에다.
살 주세요. 제, 제로에 깔아버려, 제로에. 제로 나온다.
어, 제로 나올 수 있어. 제로에다가, 어, 깔아.
제로 깔았어요,
자, 오케이. 자, 오케이, 가자.
Let's go다.
자, let's go!
네.
어, 나 오링이야, 칩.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가?
이거 탑 뭐야, 이거.
누나 이빠이 깔았어.
여기 노품 나, 노품 나오면 다 죽는 거예요, 이거.
인생, 인생 뭐 있어?
레드만 나와라, 레드!
레드, 레드 나와야 돼, 빨간 거. 야, 빨리 봐봐봐봐봐봐봐, 들러. 한 번만, 이거 신나게 자, 그렇지. 어, 몇 번이야? 레드야?
이십이 번.
아, 검은색 이십이! 잠깐만, 잠깐만.
저것도 망했어.
야, 망했다. 이번에 진짜 망했다.
아,
진짜 망했다, 이번에는. 여기 가려다가, 아.
他把这个拿走了干嘛呀？
가만히 있으라.
你不压这个了吗？
놓봐라. 나도 좀 확인하게. 니는 봐도 잘 모르잖아.
你四百应 该 有二 百是这个呀。
아니야, 누, 누나, 누, 누나가 제 칩 저 밑에다 많이 깔아서 네 개, 다섯 개 깔았어. 누나네는 많이 먹었어.
나 한 개 있는 것 같은데. 옌병한다.
아니네. 밑에다 얼마 깔, 이 새끼, 제가 돈을 얹어놔가지고 밑에다 못 깔았어. 개놈 새끼.
나 두 개 깔았네.
아, 우리는?
아우씨.
우리 우리 안 사이드에 하나.
제가 돈을 깔아서 그래. 아, 쟨 저기서 하고 있다가 일로 왜 왔어? 저기 놀지.
우리가 절로 가면 돼.
아, 짜증나게 하네.
야, 녹색이 내 거 아니야? 이건, 이거 그냥 원민이야, 이거.
是的，是什么意思的？
야, 그거 언니 거잖아.
이거는, 야, 이거는 여기야.
야! 야! 언니 거잖아, 언니.
不想干了还是还是干嘛？
事儿多，
嗯，
事太多了。
어?
아, 하나네. 집을 헷갈리면 어떻게 딜러가?
야! 녹색깔 여기라고!
야, 이거 녹색이라고.
야!
就是其实
야, 나라고, 나!
有一个很大的因素是，
똑바로 안 하냐, 니네?
就是我们那个有的时候那个入金口数的问题，就是账户不稳，
열받게 하네, 욕나게 하네. 어?
이거 봐.
交易怎么 样？
就是不稳。
자, 짱가님 어서오세요. 저놈 때문에 그래.
现在有属人员的，我就说
但是他们不这么认为啊，他们就是觉得公司 都不提供 账户啊，提供，他们不这么认 为，他 们
야, 위에다 빨간 거 깔아, 빨간 거, 빨간 거.
어, 빨간 거 한번 오리 갈까요?
都 他们就认为公司没有能力提供好的 账 户。
빨간 거. 야, 야, 칩 놔둬봐, 봐봐. 칩 줘봐봐. 아, 얘 정신, 쟤 딜러가 정신을 못 차리네.
这种东西说起来，他们
어, 빨간색이나 회색 칩을 깔아, 일단. 옆에 여기 깔아, 빨간 거.
끝났어. 예, 오링 나갔어요. 예.
而且，哎，我发现这港部，港 部他中他的业务能力可以，但他管理不行。
저, 전방 부수지 말아주세요.
嗯，我们问题提高了，
就是他不，一是他不善于管，二是
야, 십 번부터 십팔 번 안에 들어가면 나 완전 그, 그, 거지 되는 거네.
对 别人 跟他就像玩儿一样。
아, 요즘에 이게 뻘갱이 퍼랭이 방송을 못하니까 요거라도 일단 지금 어떻게든 방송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那个吉野，吉 野错了，那个 吉野
야, 너 영 깔았어?
영.
영 항상 하라고!
新人，但是他有经验。
영, 일, 이, 삼은 제, 진짜로 영 세 개는 무조건 깔으라고.
네.
영 세 개는 보험이더라고.
너 우리 따라오지 마. 너 돈 만 원에 너. 어, 너 때문에 다 뒤, 우리 뒤지게 만들고 있어. 아우야, 나 까는 것도 힘드네.
뭐야?
자, 오케이. 아, 돌렸네.
이제 빨리 좀 돌려라 좀.
큰 숫자 나와라, 큰 숫자. 큰 숫자 나와야 돼. 큰 숫자 나와야지. 와, 이게 열받, 이게 진짜 열받네.
천만 원.
좋댔어. 이 번이야.
어?
이 번.
저희는
나는 일단 성공인데.
큰일 났네. 위로 나왔네. 너 누나가 위로 좀 깔으라 했잖아. 위로, 밑에 누나가 다 아니까. 멍청아.
깔았어요, 깔았어요.
어?
깔았는데 몇 개 갈지는 저도 다 내 뭐 많이 많이 깔 수 없잖아요.
아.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이게 가.
야, 저거 하나밖에 안 갔어? 두 개 갔구나.
밑에는 누나가 집중하니까 니는 위에만 집중하라고.
네, 누나.
어? 영, 일, 이, 삼은 무조건 깔아야 된다니까.
야, 이건 안 갖고 왔냐?
깔았어요, 깔았어요, 깔았어요. 나 근데 많이 갔다. 이게 이거 확률인데 다 저한테 뭐라.
아니, 위에다 깔으라고. 너는 너한테 뭐라고 하는 게 위에다가 하라고, 위에다가.
깔았어요, 깔았다고요. 우리 먹었다고. 먹긴 먹었어요.
백삼십팔,
확률적으로 안 맞았을 뿐. <laughs> 먹긴 먹었어요.
이백사십사,
쟤는 칩을 막 줘.
삼십구.
그치, 레드는 좋았지, 룰자야. 누나도 그렇게 생각해. 지금 왜냐면은 껌댕이 두 개 이상 내려온 게 없거든. 아, 색깔 하나로만 까. 딜러가 멍청하니까 딜러가 많이 멍청해.
이거 갖고 가라고. 어?
회색만 주세요, 저.
오케이?
아, 일로 갖고 오라니까? 이거 깐다니까? 레드하고 초록색. 회색 안 깐다니까?
어.
왜 말을 못 알아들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아, 누나.
哦，不玩了，上去洗个澡，再下来，刚打完球。
딜러가 멍청해. 아, 이거, 이거, 이거 깔아. 회색도 회색. 회색, 회색. 아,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어, alright. 영은 무조건 세 개 깔아야 돼, 영은.
샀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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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를 바꿔줘. 어, 로이. 아, 이뻐. 마, 마지막이야, 이제. 야, 정신이 없어 모르겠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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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줄에다 깔아봐, 이 줄에.
너무 정신이 없어.
야, 이 줄에다 세 개씩 깔아봐, 이 줄에다.
체크를 하나도 없어요. 예, 콩 하나 일단 받고.
이 줄에다 세 개씩 깔아. 세 개, 세 개.
백, 백봉 받았어. 자, 요거 이제 들어오면 수익이요. 안 들어오면 거지요. 가는 거예요, 이제.
아, 백짜리 칩은 없어서 돈으로 까는 거야, 놀자야. 백짜리 칩은 없어. 됐어, 오, 오케이.
저, 저러니까 돈이 다 요렇게.
저 새끼 반대로 하는 거야. 아, 저 새끼. 백짜리 칩은 없습니다. 자, 십 콩짜리밖에 없습니다. 제 킨게 십 콩. 자, 오케이. 자, 오케이. 뭔데?
삼십사!
뭔데?
삼십사 번.
아, 피해서 가는 게.
망했어, 씨발.
누나 밑에는 안 깔았어.
나도 저기 씨발 삼십사 번 또 안 갔네.
칩이 없잖아.
아, 씨발. 망했어.
아, 쟤랑 하면 안 되겠네. 아, 쟤랑 하니까 정신이 없네, 돈 때문에. 야, 담배는 또 조-, 겁내 비싸게 피네. 하나 백 불짜리 넘어. 십오만 원이 넘어, 담배.
에?
嗯，什么五星级？六千九。
돈 괜찮은 거다.
네, 네, 레드에 일단 빨간 깔아.
两张三千四加三千
빨간 세 개씩.
예.
五。
레드에.
三千四，三千五。
이번에 레드인가요?
어.
가자.
레드에. 영에다는 네 개 깔고.
살아가다 보면 널 추억할 테니.
이거, 이거 하얀 거에다 하나씩 깔고. 이거 하얀 거에다 하나씩 깔고. 십 하나도 안 들어오면 열받네.
이거 레드로 갈 거야,
Red, red, all red.
레드로 쏴요?
어.
어, 이제 갈 시간이야. 아, 가야 돼.
오케이.
아, 오링이다. 힘들다. 맞아, 레드야, 레드밖에 없어.
레드도 높은 쪽으로 나와야 돼요. 낮은 쪽은 안 돼. 나 분명히 얘기했어.
쟤 돌리라 그래. 야! 돌려.
공을 안
들 테니 더 울어라. 가만히 있어. 원래 큰 손님부터 우선이야. 모든, 모든 카지노가.
어. 그렇지.
더러우면 우리가 이, 이십만 콩씩 들고 와가지고 다바리로 깔면 돼.
맞아.
어? 더러우면 그렇게 하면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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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짱구 빨아, 짱구 빨아.
맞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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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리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파이팅 온 감사한데요. 지금 어, 오링배 들어갔어요. 예, 백콩은 그냥 지금 그냥 바꿔놨고 자신 다 깔아보네 아주. 아 참 싹 다 까네. 봐, 저 아저씨가 카이 하니까 바로 공 딱 잡잖아. 우리가 하면 안 잡아. 높음으로 나와야 된다. 이십삼 번. 에휴, 언니 드세요. 이십삼 번. 이십삼 번 나와서 언니 드셔라 그냥. 몇 번이고?
몇 번 나왔어?
몇 번이고? 제로는 아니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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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몇 번 나...
제로 간다!
십오!
십오 번. 저것도 마이너스다 씨발. 예라.
하얀 건 아니야?
거지겠어.
어, 이제 하얀 거예요.
껌, 껌, 껌둥이 나왔어. 나 없지?
와.
피크 없지?
하나 갔어, 하나. 하나씩 가라 그랬잖아.
없어 없어. 거지야 씨발.
예엠뱅. 결국 오링.
싹 다 가져간다.
야, 싹 쓸어가네. 야, 예엠뱅 한다 아주. 야, 핑크 없어? 야, 씨. 없네. 십오 번. 예. 오링백 끝났어요, 형님.
야, 빨,
이호, 이호 사천 오링 났어요. <laughs>
야,
Fancy or budget friendly, we've got it all.
빨간 게 나오네. 하얀 게 나오네. 검정색이 나오네.
아유, 오링 났어요. 그만할게요. 와, 내가 맞췄네. 아니, 숫자 보고 하시는 거 어디 있어요, 형님? 자, 바, 바, 방송 끌게요, 형님.
니네는 안 터지는구나.
저 이제 다른 볼일 보러 가야 됩니다. 예, 중요한 볼일이 있어요. 일곱 시까지 가야 돼요.
그래, 가야지.
예.
이십사.
아, 안 보고 했다고요. 이번에 뭐 나올 것 같은데요. 십오 치고 바로 다음. 바로 다음 뭔데요? 바이. 바로, 바로, 아, 십오 치고 바로 나왔다고요? 아, 십오 치고 바로 나옴. 어, 콩 자꾸 나오네. 콩이 자꾸 나오네. 뭐 마르지 않는 샘물이네, 아주.
이건 검정이나 깔아야겠다.
다음 뭡니까? 다음 거 맞추는 거 한번 보고 갈까? 안 되겠다. 시간 없어서 안 되겠다. 형님, 방송 끌게요.